네, 여러분 스카프 스타일링 하실 때요, BTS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BTS. 어, BTS가 뭐야 하실 텐데요. 밸런스입니다. 밸런스, 균형감 있게 하시는 거. 그리고 T는 텍스처예요. 그리고 S는 statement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아, 스카프 고를 때 나다움을 찾아서 좀 남다르게 표현하는 것, 그리고 자연스럽게 연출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사각 스카프로 한번 블랙 의상을 입었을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말씀 좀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블랙 의상은 다 한 벌쯤 갖고 계실 거예요. 그냥 블랙을 입으면 약간 초라해 보이고요. 뭔가 맹숭맹숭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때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면 좋은데요. 여러분들이 웜 톤인지 쿨 톤인지에 따라서 지난번에 자가 진단하는 방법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번 해보시고 아, 내가 쿨 톤인지 웜 톤인지에 따라서 스카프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그리고 난 후에 이 사각형을 삼각으로 접어서 하시는데요. 너무 똑같이 하시면 조금 멋이 덜해 보입니다. 그래서 살짝 언밸런스하게 저는 좌측을 조금 길게 할게요. 좌측을 길게 해서 벨트 사이로 밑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도록 하고요. 반대쪽 스카프 같은 경우는 이 옷소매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겁니다. 옷소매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면서 여기에다가 옷핀으로 고정을 하셔도 좋고요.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하면 별것 아닌데도 터치감이 사실은 많지 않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깨가 좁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스카프로 조금 어깨를 이렇게 포인트로 좀 넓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훨씬 더 블랙 옷에 포인트를 엣지 있게 줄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이 방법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어서 벨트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말씀드려볼게요. 자, 스카프를 이렇게 내렸어요. 자연스럽게 접어줍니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축축 접어주고요. 지금은 제가 벨트를 했습니다만 벨트가 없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벨트로 한번 활용을 해보는 겁니다. 뒤로 이렇게 잡고요. 팔찌 어떤 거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저는 골드톤이 어울리기 때문에 골드 원 큰 거를 팔찌를 안에다가 쏙 넣으세요.
쏙 넣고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반대쪽으로 해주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 사이에서 이게 풀어지면 안 되니까 탄탄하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숨어있는 매듭은 안으로 살짝 넣어주면서 탄탄하게 고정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벨트로 포인트를 했을 때 목걸이까지 하시게 되면 조금 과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은 귀걸이에 포인트 줬고 벨트에 포인트 줬기 때문에 목걸이는 생략하시는 게 훨씬 더 절제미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다. 아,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스카프로 벨트 활용하는 거 어렵지 않죠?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로 또 가장 초간단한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이것저것 해봤는데 도무지 어렵다, 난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사각형 스카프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바닥에다가 다 해놓거나 아니면은 그냥 무릎 위에다가 이렇게 저처럼 편안하게 올려놓으세요. 그 상태에서 양쪽 모서리를 잡고 그냥 한번 접어줍니다. 그냥 쭉 접어주세요. 너무 간단하죠? 자, 이 상태가 되면 이렇게 예, 좀 봉긋하게 올라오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그냥 이것을 포인트를 줘서 이거는 조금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안쪽으로 살짝 넣어줘서 이거를 매듭을 주고 늘어뜨리셔도 좋고 아니면 이것을 한 번 더 뒤쪽으로 빼서 안쪽으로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 나름인데 저는 조금 내려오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라서 저는 그 상태에서 그대로 한쪽은 그냥 늘어뜨리는 거를 자주 활용하는 편이에요. 자, 끝에 바이어스가 된 스카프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고요. 자, 그 상태에서 모서리 부분만 잡아주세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줍니다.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이 되죠. 그 상태에서 반대쪽에 있는 모서리를 끌어내세요. 그리고 한 번, 두 번 돌렸죠. 그 상태에서 그냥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꽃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자, 꽃이 너무 크다 하면 그것을 조금 작게 타이트하게 하면 꽃이 작아지니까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하기 나름이십니다. 네, 이거 별로 어렵지 않죠. 한번 해보시면 여러분들 되실 텐데, 중요한 건 스카프가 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히거나 좀 드레이프성이 좋은 그러한 스카프로 하셔야 꽃이 잘 만들어져요. 면이라든가 좀 뻣뻣한 질감의 스카프로 활용하시면 꽃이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 스카프에서 가장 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 말씀 또 안 드릴 수 없죠. 이렇게 삼각형에서 뒤쪽으로 보냅니다. 그 상태에서 언밸런스 하게 해서 짧은 쪽과 긴 쪽이 있는데요. 짧은 쪽을 긴 쪽 앞으로 보내서 이것을 살짝 뒤쪽으로 뺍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매듭을 이렇게 살짝 지어주는 거예요. 이것도 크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을 살짝 왼쪽으로 보내겠습니다. 이것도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많이들 하시는 건데요. 그 좌우로 얼굴 형태에 따라서 한번 매듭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블랙에다가 이렇게 와인 컬러를 살짝 하니까 훨씬 더 우아하면서도 좀 포인트가 될 만한, 이럴 때는 신발도 같이 와인 컬러로 해주시면 좀 포인트가 되실 것 같아요. 자, 봄 되면 또 이렇게 하늘하늘한 스카프 하나쯤은 하고 벚꽃놀이 가고 싶으시잖아요. 누구나 다 그런 생각 있으실 텐데 어, 색깔도 벚꽃 느낌이 납니다. 자, 이 스카프를 이렇게 넓기 때문에 반으로 접을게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망토처럼 이렇게 뒤로 보내고요. 그 상태에서 이걸 잡고 내가 목을 어느 정도 보이게 할 것인지 중심점을 잡아주세요. 그 상황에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넣어주세요. 매듭을 잡아주시고 손으로 한 움큼 잡아서 마찬가지로 꽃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고무줄을 또 껴놨죠? 고무줄 활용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래서 두 번 정도 그리고 이것을 살짝 옆으로 돌려서 이 트임이 있잖아요. 스카프와 스카프 사이에 트임 사이로 살짝 팔이 나올 수 있게끔 해주면 약간 이거는 좀 화려한 자리, 여러분들이 아, 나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laughs> 그 느낌을 하고 싶으신 자리가 분명히 살아가면서 한두 번쯤은 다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 약간 과해도 될 만한 자리에 하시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화려한 스타일의 스카프 스타일링을 하실 때는 기본 옷은 무채색으로 하세요. 무난하게 하세요. 단조롭게 하시면 하실수록 스카프가 훨씬 더 화사하게 포인트 되어집니다. 그렇죠. 스카프 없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도 있습니다. 기회가 없으셨을 수도 있죠. 정말 가족을 위해서 살다 보니 나를 위해서 스카프 한 장 준비하기가 녹록치 않았다 하시는 분들 주변에 많으세요. 이번에 마음 먹고 어, 스카프 한 장 그래도 나 한번 장만해봐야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일단 무난한 걸로 스타트 해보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쿨 톤인지 웜 톤인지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내가 쿨 톤이다 하시면 화이트에 가장 포인트 색깔이 될 만한 한두 가지 정도 들어가는 어, 패턴이 너무 요란하지 않은 black and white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대신 실키한 걸로 실크 백 퍼센트로 스타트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스카프를 안 해보셨기 때문에 면으로 하는 스카프는 사실 조금은 더 스타일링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스카프 실키한 걸로, 실크 재질로 black and white로 한번 시작해 보셔도 좋겠다 말씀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웜 톤 같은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웜 톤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가장 무난한 게 좀 베이지 톤, 음, 부드러운 톤, 아, 그러한 톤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웜 톤과 쿨 톤 중에 음, 보통 웜 톤인 분들은요, 스카프의 패턴도 조금 달라요. 곡선, 부드러운 원형, 이러한 유형의 스카프가 훨씬 더 웜 톤인 분들한테는 어울립니다. 그런데 쿨 톤이신 분들은요, 생각보다 직선형 있죠? 그러한 형태가 훨씬 더 잘 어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음, 여러분들의 몸매, 체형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요. 기본적으로 난 스트레이트형이다. 스트레이트형 같은 경우는 상체가 발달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어깨가 조금 넓다든가 목이 크게 길지 않다든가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 그런 스트레이트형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커다란 큰 정사각형보다는 어, 조금 직사각형으로 긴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한 형태의 스카프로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웨이브형이라고 있어요. 웨이브형 같은 경우는 목이 좀 길고, 어, 몸에 조금 뭐라고 할까요? 음, 날씬해 보인다고 할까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위쪽에 조금 볼륨감을 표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스카프 스타일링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내추럴형 같은 경우는, 어, 너무 똑 떨어지는 스타일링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쭉 그냥 내려놓고 자연스럽게 한번 툭 걸친 듯한 그런 멋스러움을 추구하는 게 잘 어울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자연스러운 쉬폰 소재의 어, 그러한 형태의 스카프로 시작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스카프는 사실 실크로 많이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물론 그 실크의 재질이 다 달라요. 직조마다 다르기는 한데, 음, 드라이 클리닝을 주는 분도 계시고 드라이 클리닝을 좀 위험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 직접 실크 스카프를 세탁할 수 있는 용도로 나온 그러한 제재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좀 조물조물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이 클리닝 <laughs> 맡기기는 편이기는 합니다. <laughs> 제가 솜씨가 없어요. 거울 앞에 서시고요. 거울 앞에서 내가 활짝 웃을 수 있게 한번 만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은요, 생각보다 참 빛나는 분들이십니다. 아무쪼록 멋진 여러분들을 저는 늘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